어, 내일 또 보자는 말이에요. 네, 그래서 네, 내일 또 내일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할 거고, 음, 오늘 또 이렇게 찾아와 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해결이 됐나요? 예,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는 이 일단은 공개를 먼저 하겠습니다. 어, 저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일단 혼자만 먼저 보세요. 혼자만 먼저 보세요. 와, 진짜 미치겠다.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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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잠시만요. 보, 보셨어요? 안 보셨죠? 어, 어, 오케이. 자, 자, 보셨어요? 아, 미치겠다. 어, 미치겠다.
혼자 어정정정.
자, 자, 보, 보여주세요.
육백? 저거 찍어. 우나봐. 울지마. 임시완, 임시완, 임시완. 뭐야? 존나 좋겠다. 아, 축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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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만 틀려.
어.
완전 멋있다! 진짜 멋있다!
오, 네, 네, 네. 네, 오, 왜, 왜 지금 왔지?
임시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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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울어요, 안 울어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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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아, 아, 안 운다니까. 아, 그러니까 진정이 난다. 아, 그, 아니, 이제, 어, 미, 미생이 끝나고, 좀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뭐, 물론 이게 높은 점수는 아니지만은, 저, 아유, 아유, 그, 그, 어, 어, 네. 제가 이제 시간이 충분치 않은 상황에서 이걸 준비를 했기 때문에, 그, 좀, 그래서, 저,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로 만족을 많이 하는 점수예요. 네, 어, 그래서 정말, 저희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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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원래 오늘 이, 지금 정도 시간이면은 마무리이기 때문에, 예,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예, 오늘만큼 처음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매끄럽지 못한 부분도, 예, 오늘이기 때문에 넘어갈 수 있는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오늘 와주신 귀한 시간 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네? <laughs> 네, 그러면 제가 네, 세리머니를 딱, 딱 하나만 하고 제가 마지막 한 곡 하고 여러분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어떤 세리머니를? 네? 네? 아, 네?